한국콜마가 자본잠식 상태에 빠진 캐나다 법인에 대한 채무보증을 다시 한번 연장했습니다. 한국콜마는 캐나다 자회사 에이치케이 콜마 캐나다에 대해 내년까지 채무보증을 유지하기로 했습니다. 이 법인은 지난해 완전 자본잠식에 빠진 이후에도 실적 회복에 실패하고 있습니다. 지난해 삼 분기 기준 매출은 이백팔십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감소했고 순손실은 줄었지만 적자 기조는 이어졌습니다. 특히 주요 글로벌 고객 이탈로 공장 가동률은 이십오 퍼센트 수준에 그쳤습니다. 한국콜마는 지난해 운영자금 명목으로 약 사백억 원 규모의 채무보증을 이미 제공한 바 있습니다. 여기에 최근 미국과 캐나다 간 통상 불확실성까지 겹치며 북미 법인 전반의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. 다만 본사는 부채 비율 백십팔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며 재무 안정성은 지키고 있다는 입장입니다. 시장에서는 해외 법인 실적 정상화가 지연될 경우 본사 부담이 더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.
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이비토마토의 다른 뉴스도 함께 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주요 이슈를 빠르게 받아보세요.